나는 만족스럽지 않았어.
아, 그 얘기를 저렇게 너무 상처될 것 같은데요?
응? 만족스럽지 않아.
맞아. 저도 나도 나름 노력하는 것 같은데.
일단 자기는 만족을 하잖아. 근데 자기 스스로.
응.
나는 없었다니까.
맛있겠다. 그러니까 냄새 너무 좋아.
혹시 그 만들고 이거 쌈무 반으로 잘라서 그대로 좀 넣어줄 수 있어요?
남편들이 저녁 준비를.
오, 아는 목소리들.
아, 저녁 식사 함께 하나 보다.
네, 였네? 오빠랑 똑같이 입고 왔네?
어?
오빠랑 똑같이 입고 왔네?
와, 둘이 커플 옷을.
오, 커플옷까지?
오, 이쁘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성분들.
밥 아까.
빠빠빠.
감사합니다. 이거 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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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감사합니다. 너무 근데 보기 좋다.
밥.
지금
맛있다. 오빠 고기 먹어. 원래?
근데 오늘 저녁에 키스하려면 마늘 먹으면 안 되는데.
건배할까요?
네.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아, 맛있다.
야. 혼자 20대시죠?
네, 네.
괜찮아요?
그냥.
안 불편하세요?
네, 언니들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진우가 진짜 자기 와이프 칭찬 얼마나 하던지.
맞아.
진짜로? 진짜 그럴 것 같아.
오, 진짜.
완전 사랑꾼이더라고.
우리는 뭐가 되는지 참. 자꾸 사랑스럽고 귀엽다고.
에이, 남편 눈에만.
근데 여기 와서 뭔가 편할 것 같은 느낌 들었어요? 뭔가 편하겠다.
일단 문제라고 생각이 들었어서. 네, 일단
맞아.
이제 더 이상 그 연장선을 이어가고 싶지 않으니까. 그래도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자. 해서 네, 계속 계속 살아야 되잖아요.
그치.
네, 그래서 결심했어요.
잡을 거면 빨리 잡고.
그래.
네, 빨리 잡고 가자.
그럼요.
좋은 생각이에요.
뭔가 개선하려면 용기가 필요해.
가족에 누가 더 오고 싶었어요? 둘 중에?
여기요?
둘 중에 누가?
제가 좀 더
오빠가 좀 더 적극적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좀 호기심도 많고 와이프랑 뭔가 이것저것 다양한 형태의 관계를 하고 싶은데 와이프는 뭐 하는 거야? 막 이런 미친 건가 얘가? 막 이러니까 저는 약간 시무룩한 게 있거든요, 사실. 와이프는 그런 쪽으로 막 얘기하는 것도 좀 약간 아우 막 이런 게 있어서 이런 기회를 통해 근데 와이프도 좀 노력을 하겠다는 의지도 있었고.
아, 모르겠어. 어떻게 노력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나온 거지.
아, 맞아요. 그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근데 그 뭐라도 좀 해보겠다는 의지가 좋은 거지. 고마운 거고.
아, 어떡해. 갑자기 내가 스타킹을 갖고 와. 오빠는 좋아?
아, 좋죠. 네. 너무 좋죠.
오빠가 찢을 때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아, 뭐. 저는 찢을 생각이 전혀 없어요. 네.
아니, 모르겠어. 이상해.
나중에 두 분이서 말씀해. 네, 뭐 찢을 때 어떻게 하실 건지를.
네. 너무 훅 들어온다.
나중에.
근데 여자분들 얘기 말고 원래 친구분들이나 얘기를 좀 하세요? 이런 얘기를 좀 하는 편이세요?
친구들은 하죠.
다 해요.
응, 친구들 하죠.
아, 진짜?
응.
그럼 되게 편했겠네요? 그래서 얘기 막 하는 것들이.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할 말이 없으면 그냥 듣는 사람도 있고.
오, 진짜?
응.
얘기를 하는 게 저도 약간 이게 나쁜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치?
우와! 깨달았어! 9년 만에.
뭔가 이런 얘기들을 다른 부부들이 자연스럽게 얘기를 꺼내면서 이런 것들이 되게 나쁘지 않다, 좋다, 이런.
다행이다.
이런 얘기 나누는 필요성이 느꼈어요?
아니, 좀 마음이 가볍더라고. 형들이랑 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하니까.
그치.
많이 개운해했지.
왜냐면 너무 나 부끄러워서 저는 친구나 그 여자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요. 원래 옛날부터도.
우리 어렸을 때는 약간 그런 걸 얘기한다는 게 이제 둘만의 프라이빗한 그 얘기를 남한테 쉽게 얘기한다는 느낌이 있잖아.
네.
우리가 하는 대화는 또 완전 다른 이야기였으니까 노력하고 뭔가 좀 더 나은 관계를 위해서 얘기했던 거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문제를 나에게서 찾고.
잠시 후 10시부터 부부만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9시 50분은 본인 짐을 챙기고 부부방으로 입실 예정입니다.
드디어.
몇 시에요?
아, 오늘 이제 같이
부부만의 시간.
아, 그러면은 짐 챙겨서 본인 방으로 가는 거야?
네, 부부끼리.
부부방이 어디예요?
몰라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치.
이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오빠 마음이 준비가 됐어? 30분 뒤에 우리 같이 보낼 시간이 될 텐데 마음이 준비돼 있어?
뭐 준비할 게 뭐가 있어?
안 돼 있구나.
아니 무슨 준비를 해?
오빠 할 말이 이제 많다면서. 해야지.
준비가 됐나 봐. 말할 준비가.
그럼 저희 한 11시쯤에 다시 이 자리에서 모이는 거예요.
오빠가 뭔데? 오빠가 뭔데 저는?
저 술 먹고 싶은
아니요. 근데 오늘 그거 다 끝나고 모든 게 다 끝나고 그래야지.
아유.
짠하시죠.
너무 즐거운 시간입니다.
시간이 너무 짧다.
네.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가냐.
그러니까.
지금 우리 프로그램이 쉬는 부분은 마지막 회는 안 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끝나나?
아니 왜 늘 우리 동엽 씨니 그거 카메라 좀 떼달라고 제발.
네. 그쵸. 카메라가 없어야지 안 쉴 것 같은데.
그래서 늘 바랬던 거를 오늘.
좋은 거죠, 사실. 그렇게 해서 진짜 카메라를 떼더라도 크게 이루어지면 네, 너무 좋죠.
부부인데.
수현이 방 여기야?
여기야, 나야, 여기 있어, 오빠.
아.
오, 왔어?
야, 자기 전에 립을 바른다.
정말?
말해야 하는 자의 저 무거움.
아, 뭐 하냐?
아니, 근데 이게 생각만큼 한 번에 되지 않지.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저기 누가 선 걷어요? 절대 안 넘어가네.
또리 잘 있나?
어.
뭐 하고 있어?
쿵.
웬 강아지
할 얘기 없는 거죠, 정말. 뻘쭘한 거죠, 뻘쭘한 거.
봐봐요. 오빠랑 저랑 이렇게 대화가 없는 거예요. 할 말이 없잖아요.
아니, 뭔데 없어.
봐봐.
그런 뭐 일적인 문제로는 일 말이 많겠죠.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말이 없잖아요, 지금.
아니 그거 좀 얘기하면 되지 그냥 뭐 또리 이런 얘기하고 하면 되지. 근데 이제 뭔가 아니 그러니까 느낌이 좀 다르잖아 지금.
예. 눈싸움이나 하자.
다 같이 있을 때랑 둘만 있을 때랑은 온도가 진짜 완전히 달라져요.
민망하니까
왜 그렇지?
또 서먹함이 시작되는 거지 약간은.
태영아.
응?
뭐 하는 거야 이거?
응? 몰라. 이따가 카톡 보내면은 뭐라고 하던데. 어.
참아?
좀 피곤해. 이거 여드름 났어.
어머, 아무렇지 않게.
여드름 난데도 뽀뽀해달라는 건가요?
너무 예뻐 죽어, 아내가.
<laughs> 진짜 이쁘다. 왜 이렇게 이뻐?
응? 못 왔다.
어?
바구니? 현관 테이블에 무슨 바구니?
그냥 오빠 갔다 올게.
아니, 제가 갈게.
있어, 여기.
이게 뭐야?
마사지?
아, 마사지. 아.
저분들 문 열고 하는데?
봐봐요. 봐봐요.
그건 뜨겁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약하다고.
확인하고. 살짝 확인을 해야지. 잠깐만. 아니, 뜨거운 거잖아.
아니야.
확인을 해.
아니잖아. 안 뜨겁지?
오.
안 뜨겁지?
오, 신기하다.
그러니까 안 뜨겁잖아, 오빠. 봐봐봐. 그렇게 해서 봐봐봐. 안 뜨겁지?
뭐 어떻게 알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빠 근데 손 안 씻었잖아.
씻었어.
안 씻었잖아. 아까 아침에?
응.
왜?
왜?
봐봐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렇게 해서 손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요. 이렇게 해서요. 힘 빼세요. 이렇게 해서 진짜 잘해요.
와이프분이 노력을 한다 그래도.
아니, 치지 마시고.
진짜 시원하시죠?
아니, 시원한데요.
네.
지금 이거 뭐 스포츠 마사지 받으러 온 거 아니잖아요.
봐봐요.
로맨틱하게 분위기를 다양하게 활용해서 해야지. 부드럽게.
봐봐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뭉쳤잖아요.
귀엽다.
또 이러다 보면 또 찌릿하는 순간이 또 올 수 있으니까.
어색하게 시작하는 것 같잖아요. 약간 시작하는 느낌, 약간.
뽀뽀해도 되나요?
안 돼요.
뽀뽀해도 되나요?
안 돼요.
너무 예쁜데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돼요.
카메라 떼어버리고 해요.
왜 안 돼?
나는 배 마사지 해줘.
배 마사지? 어머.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렇게 하지 마.
아니 배 마사지 하는데 왜 올라가서 하세요?
돼지 토끼 너무 웃겨.
어디까지 울려? 어디까지 울려? 좀 적당히 해. 적당히 해.
따뜻해.
응.
어때?
톡톡 쳐줘, 오빠. 배가 오빠가 장 마사지 하는 것처럼 해줘.
일단 뭘 부었죠?
조명도 좀 많이 낮췄어요.
지금 돼지 토끼가 좋아하는 분위기예요, 지금.
그거 뭐예요? 야르타예요?
야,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얘기한 건 이런 마사지가 아니었을 거 아니야.
잡을 데가 없어서 못 해줬어.
오, 진짜 건강 마사지를 하네.
시원해?
좋아.
뭐야?
어?
지금 옷을 벗어야 되는 거야? 어디를 마사지 한다는 거야?
아니 이 부분도 어떻게 쉬는 부부가 된 거야. 너무 사랑하는데.
오, 그냥 자유롭게 다리를 마사지하면 되지.
종아리.
어, 종아리 마사지. 오, 피곤했어.
이거네.
이거 마사지는 잠들 것 같은데?
근데 오늘밖에 없잖아. 같이 있을 수 있는 게. 맞지?
응.
아빠도 잠 진짜 많은데.
응.
참았어.
아, 진짜?
응.
오빠 잠 못 참잖아.
응.
노력했네.
응. 뻥 치울까?
응.
이거
이렇게 돼 있었어.
이게 대화로서 마사지를 하네.
엄청 딱 김동영 사진이 나오는데?
그니까.
뭔가 젊은 부분 다르네요.
아, 이거 좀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긴 하네.
근데 이거 오빠 먼저 해줄게. 어때요?
힘은 딱 들어요?
따뜻하지?
어.
나 마사지 해줄게.
응.
부러워.
아니, 내가 부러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부럽단 말을 해버렸네요.
아, 시원하다.
어?
응.
아, 뭐야. <laughs> 아니, 어떻게 쉬는 부부가 된 거지? 아닌 거 아니에요?
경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관계 횟수는 몇 번이야? 한 달에.
20일에 한 번?
20일에 한 번?
어. 솔직히 30일은 너무 길고 20일에 한 번은 괜찮지 않을까?
응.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이것도 솔직히 힘들 것 같고 왜냐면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난 그렇게 느끼거든.
어떡해. 실망감이 가득해, 얼굴에.
그러니까 최소의 3주에 한 번이잖아.
아 근데 너무 일하고 피곤하고.
그렇죠. 네.
그 결혼의 그 여기는 1년 차라 종아리. 그리고 뭔가 이렇게 결혼 생활이 좀 시간이 오래된 부부일수록 좀 부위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요.
다음엔 한 20년 차로 섭외해 보시면 어떻게.
그 20년 차는 그냥
무슨 그림을 보고 싶으신 거예요?
그냥 다양하게 보자는 거죠.
정말.
얘기하려는 거예요? 뭐 이렇게 궁금해, 이 부분은.
지금 잠들면 안 돼.
아니야. 그 봤을 거 아니야.
맞아, 거.
시청각?
응, 봤지. 응. 오빠 왜 그랬어, 근데?
어디까지 들었어? 얘기해봐.
오빠가 이번에 우리한테 편함이 올 거라고, 뭔가 편한 점이 있을 거라고 그랬고. 그래, 여기 말해. 오빠가 여기 왜 왔어, 근데? 여기까지 왜 왔어? 진짜 오빠랑 안 어울리는 것인데 여기 언니 왜 있을 거 아니야?
아, 답답해. 뭐지?
근데 심각한데 지금.
아니 근데 이게 아니라 어때?
아, 없으겠다.
자기는 지금 우리가 9년 차?
응. 응.
어때?
좋아.
좋지.
좋은데 약간 쉬는 부부가 됐어, 우리는.
그냥
그치?
아.
왜 쉰다고 생각해봤어?
응.
왜?
아기가 생기고 나서. 솔직히 이것 때문에 좀 바쁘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큰 이유가 이거 각방 쓰게 되고.
각방 쓰는 거에 대해서는 불만 없어?
있지! 쓰지 말라고 그랬잖아.
응.
내려오라고. 왜 약속 안 지키냐고.
근데 냅두는 이유가 뭐야? 난 그게
뭐 억지로 할 수가 없잖아. 오빠가 많이 먹어야 내려오지. 내가 어떻게 시킬 수 없잖아.
그치.
왜 쓰는지는 알고 있어?
응, 참쳐야 되니까. 아침부터 일하고.
뭐 자기에 대해서는 알고.
근데 오빠가 이제 편함이 와야 되는 거 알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는 뭐 피부 그 뭐 일해야 되니까 각방 쓰는 거 이게 앞으로도 그러려고?
근데 나는 자기가 나를 이해해줘 이렇게는 말을 못하겠고 나
무조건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이야. 우리 가족이 그럼.
아, 그래? 아, <laughs> 그치, 맞아.
우리 어 그래서 나 얘기했잖아.
그런 사람이지.
절대 비밀이 있으면 안 되고 있는 그대로 다 말하고 그거 부부야.
그치, 그런 사람이지.
그렇지.
문제가 있으면 바로 풀리고 고민이 있으면 얘기하고.
그 얘기를 하고 싶어.
응.
아까 그 질문에 만족한다? 뭐 얼마큼 만족하냐? 뭐 그런 질문이 있었던 거 기억나?
있었지. 응.
자기는 어떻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나한테 아니 나한테는 이제 남편이 만족스러운 것 같아?
자기가 만족스럽냐라고 했을 때.
아니면 연기하는 것 같아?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그래서 내가 <laughs> 진짜 만족스러운 것 같아 이렇게 했지 뭐.
어,
아이고.
아, 여기서 이제 이견이 생기는 거죠.
아.
어땠냐면 나는 네,
음.
조금만 기다려줘.
나는 만족스럽지 않았어.
아, 그 얘기를 저렇게 너무 상처될 것 같은데요?
응?
만족스럽지 않아.
저도 나도 나를 매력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기 만족을 하잖아. 근데 자기 스스로. 나는 없었다니까.
한 번도?
있었겠지만 기억이 잘 안 나. 너무 부담이 되고 좀 피하고 싶었어. 그리고 솔직히 1층에서 자기가 좀 화나고 잘하고 할 때
안 듣고 싶어 오늘.
그러니까 내
끝나지 마.
아, 이 악마의 편지.
끝나지 마.
이런 얘기를 지금 처음 해서 그래.
맞아.
너무 그거를 얘기를 안 하고 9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온 거예요.
너무 배려를 너무 많이 한 거야.
아니 근데 진짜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목표 설정을 만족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맞아.
우리가 어떻게 모든 일에 매번 만족을 해요.
맞아.
만족을 못 할 때도 있지.
좋았어? 이걸로 바꿀 수도 있잖아요, 단어를. 좋았어?
80%만 좋았을 수도 있고.
오늘 그렇게 썩 만족스럽지 않지만 뭐 남편이 너무 좋아하면 그 행복감이 있잖아요.
그걸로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 다음 날에는 그게 바뀌어도 좋고.
아예 당연한 거죠.
그럼요, 그럼요.
만약에 이제 자기가 사정을 하고 싶은데도 부인의 만족을 위해서 계속 사정을 참아야 되는데 그 과정이 행복했으면 다행인데 이제 그런 것이 좀 고통이거나 아니면 의무감으로 느껴졌으니까 안 행복하다고 느낀 건데 성교육을 하고 서로 이렇게 오르가슴을 목표로 두지 않고 서로 즐기는 성관계를 하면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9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아깝긴 한데 지금이라도 이미 말했잖아요.
그쵸.
말했으니까.
그쵸.
또 구미호도 얘기해봐, 얘기해봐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또 꺼냈고 아마 잘 봉합이 될 것 같은데.
네네.